팍스와의 배틀을 대비해 란조와 특훈을 하는 벨. 더 팍스처럼 행동을 해보라는 벨의 요구에 팍스의 가면을 쓰고 배틀을 합니다. 벨은 팍스를 실제로 상대한다는 느낌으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데요. 소드런처를 더 효율적으로 쏘기 위해 새로 고안한 자세로 슛을 쏜 순간 벨리알은 순식간에 라그나로크를 덮쳐 일격의 burst를 냅니다. 란조는 이제 슛 테스트 machine이냐고. <laughs> 기고만장해진 벨은 실제 팍스를 상대하더라도 이렇게 이겨버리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얘기하는데요. 한편 프리는 벨을 맞아 싸우는 오빠인 팍스의 연습 배틀을 도와주는데요. 지금 앞에서 배틀하고 있는 것이 팍스가 아니라 판데모니움이라는 착각이 들 정도의 섬찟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플레임 판도라는 단 1합으로 burst가 나고 마는데요. 같은 힘을 다루는 베이더라도 루인 판데모니움이 판도라의 상위 호환이라는 걸 증명하는 순간입니다. 팍스는 더 강한 원소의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뭐든지 할 거라고 합니다. 자신이 망가진다 하더라도. 한편 벨은 란조로는 연습 상대가 되지 않으니 판데모니움과 능력이 같은 판도라와 붙으러 간다고 합니다. 팍스의 일로 가뜩이나 마음고생이 심한데 벨은 그런 거 알 바 아니고 철딱서니 없이 팍스의 가면을 쓰고 자신과 배틀하자고 합니다. 사태의 심각성을 전혀 인지하고 있지 못한 철딱서니 벨에게 지나가던 설명충 스피드웨건 슈가 지금 팍스의 상태는 원소의 힘을 높이는 데만 몰두해 있고 자신이 어떤 리스크를 받게 될지 안중에도 없는 위험한 상태라는 설명을 하는데요. 그러나 태연하게 벨은 팍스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괜찮다고 말하는데요. 아이가는 또 벨이 생각 없이 말을 내뱉었을 뿐이라고 얘기합니다. 한편 벨리알에게 속마음을 털어놓는 벨은 사실은 판데모니움이 두렵다고 말합니다. 팍스는 바르토를 이겼을 때보다 더 강해졌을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패배가 두려운 건 벨리알도 마찬가지며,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 둘은 패배와 두려움을 마음속으로는 인정하되 입 밖으로는 절대 인정하지 않는 뻔뻔함이 있었죠. 이 둘은 늘 패배와 두려움을 이런 식으로 인정하지 않으면서 극복해왔죠. 한편 프리는 먼 발치에서만 팍스를 바라보며 아무 말도 건네지 못합니다. 그리고 대회 당일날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 방송이 중계되고 있고, 그리고 그 전 세계가 보는 앞에서 당당하게 마왕에게 열광하라고 소리치는 벨, 그리고 바르토와 결착을 지을 수 있는 결승의 키워드를 쥐고 있는 벨과의 배틀을 앞둔 팍스는 판데모니움의 하이모드를 숨김없이 보여주는데요. 벨은 모두들 마계의 문에 열광할 것이고 자신에게 공포를 느끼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벨은 늘 그러했듯이 공포심을 이런 식으로 장난스러운 말로 극복하곤 했죠. 그리고 시작된 first battle.
시작하자마자 엄청난 속도로 질주해오는 판데모니엄. 서로 일격을 한 번씩 주고받지만 이 배틀을 오래 끌 생각은 전혀 없어 보이는 팍스. 아이가를 끝장냈던 하이 모드 상태에서 레이어를 찍어 눌러서 버스트 시킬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이 전술은 이미 아이가가 당한 데에 있어서 연구를 했겠죠? 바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판데모니움의 찍어 누르기를 가까스로 벗어난 벨리알. 스타디움 외곽으로 달아난 벨리알을 놓칠 생각 없어 보이는 팍스는 곧바로 판데모니움을 추격시킵니다. 그대로 스타디움 벽에 붙여서 질질 끌고 다니는데요. 그대로 스타디움 벽에 짓눌리면서 끌려다니기만 하는 벨리알. 하지만 벨은 이 상황에서 기지를 발휘해서 데스티니 bomber로 스타디움 벽에 일부러 부딪혀서 공중으로 치솟아 벗어납니다. 자칫 잘못하면 벽에 스스로 부딪혀서 버스트가 날 수도 있었는데 벨의 돌발적인 센스에 당황한 팍스. 팍스는 공중으로 치솟은 벨리알이 결정타를 날리러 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판데모니움을 소환합니다. 그리고 벨 역시 벨리알을 소환하는데요. 그대로 데스티니 다이브로 판데모니움을 향해 하강 공격을 시도하는 벨리알. 팍스 역시 필살기인 루인 브레이크로 맞대응을 합니다. 판데모니움과 벨리알은 팽팽한 힘대결을 하나 싶더니 곧이어 균형은 깨지고 판데모니움은 over finish 당하고 마는데요. Over finish 하나 잡아내고 기고만장한 벨은 팍스에게 궁극의 원소의 힘을 보여준다더니 어떻게 된 거냐고 비아냥댑니다. 벨의 도발에 팍스도 웬일로 평정심을 유지하지 못하고 약이 잔뜩 올랐는데요. 벨은 여기서 다음 판에는 반드시 버스트를 내주겠다고 승리 선언을 하는데요. 한편 팍스는 아직 힘이 부족하다. 자신이 여태까지 해온 것이 헛되이 되도록 내버려둘 수는 없다고 하며 더욱더 힘에 심취하고 마는데요. 프리는 벨이 했던 말대로 되길 바라는 수밖에 없습니다. 팍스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그리고 시작된 세컨 배틀. 여태까지의 배틀로 과부하가 걸렸는지 팍스의 기계팔이 부서지고 마는데요. 세컨 배틀은 탐색전 없이 판데모니움과 벨리알 둘 다 초반부터 소환해서 전력으로 부딪힐 전략이 없는 힘과 힘의 대결이 되는데요. 원심력이 한참 남아도는 상황에서의 두 베이의 힘 대결. 세컨 배틀은 벨리알이 over finish 당함으로써 one point를 내어주게 됩니다. 팍스는 굉장히 놀라게 됩니다. 기계팔 없이도 팔에 힘이 들어갈 수가 있다는 사실에. 팍스는 생각해보면 팔을 다친 지가 꽤 오래되었고 그동안 꾸준한 수술을 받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전성기의 베이를 하지 못했다는 좌절감이 심리적 압박으로 작용해서 팔을 움직이지 못했던 거일 수도 있어요. 팍스는 당황스러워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관중들이 자신에게 환호하고 있다는 사실에. 그런 팍스에게 마왕의 힘을 인정하라면서 여태까지 잘 버텼다고 하는 벨의 말에, 그리고 벨의 천진난만함에 여태까지 잊고 있던 걸 깨달았다고 생각하는 팍스. 그리고 팍스는 분위기가 달라지며 그 어떤 것에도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벨과 마주하려 합니다. 자신의 오른팔을 다시는 돌아보지 않기 위해 착용했던 마스크도 벗어 제끼고 레드아이의 흉내도 그 누구도 아닌 팍스 포사이스로서 배틀에 임하는데요. 모두들 이제 팍스가 팍스 자신이 올가맸던 속박에서 벗어났음을 깨닫게 됩니다. 자유자재로 움직여지는 자신의 오른팔을 보며 팍스는 여태까지 느껴본 적 없는 상쾌한 기분을 느낍니다. 그리고 서드 배틀의 시작. 후회와 미련으로 가득했던 어린 시절의 유망주 팍스를 이제 진심으로 떠나보내며 현재 자신의 진정한 파트너 판데모니엄과 제대로 된 공명을 시작하는데요. 이제서야 서로 의존하려고 했던 존재가 아닌 파트너로서 서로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이겠죠. 속박에서 풀려난 팍스는 이제 아무것도 주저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최후의 슛이 스타디움에 안착하는데요. 시작하자마자 엄청난 기세로 난타전을 펼치는 벨리알과 판데모니엄. 이제 순수히 배틀을 즐기겠다는 마음이 모두에게 전해져 보는 이로 하여금 환호를 지르게 하는데요. 번개, 물, 바람, 불의 원소를 모두 순수한 마음으로 다루기 시작하는 팍스. 팍스는 판데모니엄을, 벨은 벨리알을 소환해 서로를 향해 곧장 질주해 엄청난 충격파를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그 충격파에 의해 정전이 되는데 두 베이가 격돌할 때 발생하는 빛만이 두 베이의 상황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죠. 아니, 성수가 근데 일반인들한테도 보이는 거야? <laughs> 근데 얘는 누구야 도대체? 해즈브로 캐릭터인가? 어쨌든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응원하는 마음이 에텔 스타디움과 동조해서 그리고 원소의 힘에 반응해서 경기장을 밝힙니다. 그리고 배틀의 마무리를 결정짓기 위해 팍스의 엘리멘탈 브레이크, 그리고 벨도 거기에 맞서 마왕 엘리멘탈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기술을 갖다 붙여서 결국엔 bomber 계열 기술이겠죠. 뭐 어쨌든 최후의 공격을 시도하던 중 벨리알의 락스토퍼가 먼저 풀리고 있었는데요. 그러나 벨리알의 스토퍼가 다 풀리기 직전 판데모니엄이 먼저 버스트되고 맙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정전됐던 경기장에 전기가 다시 돌아오는데요. 그와 동시에 벨의 승리가 선언됩니다. 승리에 기뻐하는 벨과 씁쓸하지만 최선을 다했다는 데 만족한 팍스. 그리고 자신의 상냥한 오빠가 돌아온 것에 대해서 눈물로 기뻐하는 프리. 팍스는 이제 마스크 같은 것에 의지하지 않아도 된다고 프리에게 말하지만 프리는 마스크를 쓰며 쿼드라라는 존재도 오빠가 만들어준 것 중 하나이기 때문에 자랑스러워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결승전 바루토와 벨의 배틀. 란조가 서포트를 하겠다고 하자 벨은 자신이 알아서 할 것이니 남의 도움 따윈 필요 없다고 합니다. 여전히 옥신각신 되지만 란조는 벨을 이길 때까지 어디에도 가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벨은 그렇다면 평생 넌 나랑 붙어 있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와키야는 생각합니다. 바루토와 처음 배틀하지 않았다면 이러한 인연들은 시작되지 않았을 거라고. 와키야는 생각합니다. 이 모든 인연들을 이어서 하나로 묶어주는 것, 그것이 WBBA의 회장으로서 자신의 사명이라고. 자, 이 베이블레이드 쿼드 스트라이크는 여태까지 유럽에 진출하지 않았던 걸 시도하는 첫걸음이기도 하고 그것을 기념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영국 런칭 기념으로 만든 팬서비스 작품이지만 원작자도 잊고 있던 것들의 요소를 나름 팬들을 위해서 나름 요소 요소 집어넣으려고 시도를 한 바도 있고, 비록 전체적인 작화 퀄리티나 뭐 이제 스토리라인 같은 경우는 팬서비스 작품인 만큼 좀 떨어지는 감은 있겠지만 정식 스토리라인이 아닌 spin-off인 만큼 뭐 감안해서 봐야 될 만한 부분이고요. 어차피 정식 타카라토미 제품이 아니라 해즈브로 제품을 썼기 때문에 자, 어찌 되었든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관련의 미디어물, 비록 팬서비스 일환으로 만든 스핀오프 작품이지만 버스트 친구들의 일대기를 조금이라도 더 볼 수 있었다는 점에서 뭐 만족해 하시는 분도 계시고 여기서 끝냈어야 했다 <laughs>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엔딩 부분만 보면은 팬서비스의 값어치를 충분히 했다라고 볼 수 있는 작품이겠네요.